공관복음에는 이적으로서의 오병이어를, 요한복음에서는 이 오병이어의 표적이, 여러분 그 표적은 가리키는 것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과 이를 우리로 믿어 영생을 얻게 하려는 뚜렷한 목적을 갖고 이 표적을 선별하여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을 단순한 오병이어, 적은 것으로 많은 물질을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오병이어를 생명의 떡이라는 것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적응성과 확장성을 가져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 요한복음 6장 47절로 48절 말씀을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오병이어의 표적은 이렇게 생명의 떡으로 연결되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53절로 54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니니. 자, 이와 같이 오병이어의 표적은 단지 한 번 먹은 양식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의 속죄제물 되심, 즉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사건에 대한 예표임을 예수께서 친히 확대 설명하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 인생들을 얼마나 둔한지 말로 해서 알아듣지를 못해요. 말로 해서 알아들으셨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필요가 없어요. 이 오병이어를 보면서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전 인격, 전 사역이 대속의 죽으심을 정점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복음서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나아가는 그 모든 과정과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내시고 나타내셨는가, 이것을 깊이 알면 알수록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떡으로, 즉 우리를 위해 주실 살과 피에 대한 것임을 의도하신 것인가 확인해 보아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정말 그런가 안 그런가 확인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오병이어의 이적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공관복음에서는 요한복음에 기록되지 않은 아주 중요한 다른 표현이 하나 나와요. 이것이 누가복음 9장 16절, 마태복음 14장 19절, 마가복음 6장 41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오늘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9장 16절을 보아드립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눠주게 하시니. 공관복음에서는 떡을 나눠주시는 방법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떡을 떼어 나눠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떡을 떼었다. 공관복음은 다 떼었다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떡을 뗀다라는 말을 왜 이렇게 강조했는가? 이 표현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로 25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자, 지금 보아드린 말씀은 성찬 예식에 대한 말씀인데 성찬식에 사용하는 떡과 포도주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성찬에서 떡은 뭐예요? 이것은 내 몸이다. 그 떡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떡을 뗀다라는 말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뜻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몸이 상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몸이 상한다는 말이 뭐예요? 결국 죽으신다. 그래서 떡을 뗀다라고 하는 상징어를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자, 요한복음 6장 53절로 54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성찬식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형상화되어서 살과 피라고 하지 않고 뗀 떡이라고 하고 포도주라 하지 않고 꼭 잔이라고 합니다. 꼭 잔을, 식후에 잔을, 잔, 항상 잔이 나와요. 우리를 대신한 죽음, 즉 대속사역을 상징하여 흘리신 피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를 담은 것이기 때문에 포도주를 말할 때는 잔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한국교회는 저 술을 건덕을 위해서 금한 거예요. 여러분, 그 가장 중요한 것이 여기서도 우리가 받을 교양과 교훈들이 있어요. 술이라고 하는 것, 마약이라고 하는 것 다 같은 거예요. 처음엔 사람이 술을 먹지만 나중엔 술이 사람을 먹어요. 그러니까 이성을 잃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죄가 들어오는 문을 열게 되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죄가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닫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아, 나는 이길 수 있어. 여러분, 그런 교만함을 갖지 마세요. 사도 베드로 보세요. 그건 마지막에 사도 베드로만이 아니에요. 여기서도 예수님이 오늘 내가 잡혀가서 주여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아, 너희가 나를 부인하리라. 주여 내가 죽을지언정. 그때 그 거짓말이니까 정말 그런 각오를 다 했던 거예요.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그것도 우락부락한 뭐 로마 병정이나 뭐 이것이 아니라 한 여자 종이 나와서 너도 그 당이라 하니까 뭐예요? 이를 갈면 난 모른다고 하잖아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쓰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늘 그래요.
주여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내가 피하는 겁니다. 물론 대적할 때 대적을 해야 되지만 절대 우리 인생은 약한 존재임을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 의지라고 하는 것이 별거 아니에요. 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병이어의 이적을 요한복음만이 생명의 떡으로 확장하여 말씀하시는데 이는 단순히 이적 자체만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 이적이 참 진리의 표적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속성을 보여주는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확장되어 우리에게 펼쳐 보이고 계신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계시가 더 깊어졌다. 계시는 점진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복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나중엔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아들, 이렇게 자꾸 확장되어져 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영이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우리의 시대의 부흥은 뭐다? 우리가 늘 알고 있는, 우리가 아주 잘 갖고 있는 그 말씀이 재해석되어지면서 우리가 그 말씀에 감화 감동함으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엄청난 것이 하늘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늘 사용하고 늘 갖고 있던 말씀이 재해석되어지며 재조명되어질 때 변화되어지고 감화받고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항상 여호와의 감동이 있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을 보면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라고 합니다. 아이가 먹을 도시락, 그 보리떡 5개. 그러면 이 떡이 크다는 거예요? 작다는 얘기예요. 이것을 강조하는 것은 떡 덩어리가 작다. 근데 중요한 거 있죠. 작은 떡을 왜 떼냐고요? 무엇을 상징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성경의 언어가 이렇게 자세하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잊지를 마셔야 돼요. 떡을 떼어주신 의미 속에는 바로 이런 의도가 있으셨기 때문이다. 근데 더 중요한 거 있죠. 제자들이나 그것을 먹는 자들은 눈이 가려 그것을 보지 못하였더라. 동일해요. 오늘도 우리에게 눈이 가리면 그 말씀을 깨달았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표적은 인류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시기 위하여 자신이 대신 죽으실 사건의 예표로 주신 것이다. 그러면 이 오병이어의 표적이 과연 대속 사역에 대한 예표를 담고 있는 것인가? 또 이것을 우리가 확증해야 되겠죠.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오병이어의 표적은 여기 모인 사람들의 요구에 의하여 주어진 것이 아니다. 이 모인 사람들은 떡을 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더 깊이 들어가서 영생에 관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도 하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26절이요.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온 동기는 딱 두 가지예요. 어떻게 하면 병 좀 고칠까? 오늘도 좀 떡을 줘서 배불림을 받지 않을까 하는 아주 단순한 조그만 이익을 목적으로 예수님께 나왔지, 저분이 영생을 주시는 분이고 내 죄를 대속할 그런 거랑 전혀 상관없는 세속적 세상적 이익을 위해서 나온 것뿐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이런 사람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셨는가 하는 의혹을 가져보아야 돼요. 아니, 알지도 못하고 구하지도 않는 저들에게 왜 예수님은 저들에게 생명의 떡을 주셨을까? 여기에 우리 기독교가 전하고 있는 가장 핵심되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인간은 구원의 필요성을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구원의 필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구하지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의 예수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구원의 필요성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오 예수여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한번 외쳐보신 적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죽었다 그리고 소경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히려 아이러니한 것이 뭐예요? 구원의 필요성을 알고 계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나로 말미암지 않고 하늘로부터, 아버지로부터, 예수로부터 시작된 것이다. 그게 우리 기독교예요. 실제 있어 인간은 영적 소경이기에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도 어떤 운명에 처해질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았다면 그는 이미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인 것이에요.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은 자신이 죄인인 줄 알고 하나님이 누구이신 줄 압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처음 믿고 거듭나면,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첫 번째 주의 의가 임하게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 예수 믿고 우리 다 그것을 거쳤어요. 그럼 그때는 온통 죄 문제예요. 헌금봉투를 올려도 오 주여 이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맨날 죄, 죄, 죄. 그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의가 내 안에 들어와서 죄를 대면하게 하는 거예요. 그 과정들을 다 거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영으로 거듭나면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하나님을 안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거듭나지 않으면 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자신이 죽는 방법밖에 없으셨다. 그렇게 가르치고 이해시키고 설득할 문제가 아니므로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었다. 인간의 무지 때문에 예수님은 그래서 이미 만세전에 죽기로 작정되신 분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렇지, 내 죽음이 눈앞에 있으면. 그래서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 가까울 때리죠. 내가 민망하여 심히 죽게 되었다. 그 슬픔들이 다 표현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대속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의 영안이 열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으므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생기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생겼다 하여서 갑자기 우리가 큰 변화를 일으키지도 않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한 가지 변화된 게 있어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아주 공통적인 것이 있는데, 예전에는 그냥 내가 어떻게 살든지 무감각했었는데 지금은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는 생활을 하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겁다는 거예요. 뭔진 모르는데 참 찜찜하고 그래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 그렇다고 해서 변화되거나 바뀌거나 회개 자리도 안 가요. 그냥 찜찜한 그 상태로 그냥 또 그렇게 살아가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도 않아요. 똑같이 살아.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우습게 보는 거야. 뭐 저들은 어쩌고 저쩌고 근데 뭐 별게 없어. 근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또 결정적으로 다른 게 있어요. 아주 꼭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어떻게 살았든, 이틀 전에 양주를 3병을 마셨든 어떻게 했든 그 다음날 주일날은 교회 꼭 나온다는 거예요. 참, 참 아이러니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 사람들이 야 저러면서 저건 교회 나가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뻔뻔하게 나와야 돼. 우리를 한번 살펴보시자고요. 정말 여러분 우리가 다 기독교인이고 크리스찬이지만 여러분 교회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까? 솔직히 그렇지를 못해요. 야 그건 내가 생각만 해도 그래. 저 예수 믿는다는 것들 다 그래. 나도 교회 나가지만 이게 보편적이에요. 부정적이지 긍정적이지를 않아요. 여러분 내가 칭찬하는 말은 아니에요. 아, 우리 목사님 그런데 다 그렇든가 나도 그래 이제 고치세요. 근데 이상스럽게도 그리면서 교회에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들 그런지 그 이유를 아십니까? 이게 기독교의 신비예요. 구원이 나에게 의하여 내 결정에 의하여 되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교회에 나와야 하는 사람들로 존재하는 것이에요. 서로 모르는 교인들끼리 만나보세요. 그 맨 하는 대화가 그거야. 아, 우리 목사님은 다 좋은데 반짝이야. 아유, 그 교회 목사님은 그래. 우리 목사님은 허우대는 좋은데 목소리가 꽝이야. 뭐 이거는 약과죠. 뭐 별별 얘기 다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교회는 뻔뻔스럽게 나온다는 거죠. 그게 우리 크리스찬이에요. 여러분 성경 그래도 우리 교인들은 이독하자고 각오라도 가져요. 뭐 다른데 성경은 읽지도 않는데 또 끔찍이 귀하게 여겨요. 아직 보지도 않는 책을 왜 이렇게 끔찍이 여겨? 어느 분은 그러더라고요. 꿈자리 사납다고 머리맡에 놓고. 여러분 성경은 부적 아닙니다. 우리 그러지 맙시다.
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딘지 꼭 내 얘기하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 드시죠? 그러나 그렇게 그렇게 알게 모르게 그런 과정 속에서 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성장과 성숙으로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진행형이다. 지금이 내가 아니고 지금이 내가 다가 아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비난하라가 아니라 서로 격려하며, 온 성도님 서로 격려하십시다. 이게 기독교예요. 다시 본 말씀으로 돌아왔어요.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십니다. 7절 말씀 보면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자, 조금씩 받는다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배부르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시장기만 면하도록, 우리말로 요기만 할 수 있도록 조금씩 준다는 말이죠. 근데 거기에 200데나리온이 든다고 그래요. 알다시피 모든 사람이 먹고 배부르고 남은 게 12광주리. 또 그 정만이 아니라 생선도 뭐라 그럽니까? 9절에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무리에게 들어갈 비용이 이렇게 엄청나다는 것을 먼저 전제해 놓은 다음에 오병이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200일치의 일을 하여도 그 품값으로 요기만 빵 한 덩어리 먹을 정도인데, 이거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오병이어는 우리의 말로 조족지혈이다 그러잖아요. 성경이 극과 극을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공관복음에 그렇게 나오죠. 장정만 남자만 5,000명이더라. 이게 어린 아이와 여자까지 하면 얼마나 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어떻게 하겠느냐는 말이 여기 짙게 깔려 있는 것이죠. 자, 11절 보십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자, 떡만이 아니라 물고기까지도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 그들은 배불렀다. 그리고 남은 것을 가두었더니 12바구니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무엇을 의도하기 위한 것이냐? 단순히 예수님은 조그만 떡덩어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지를 남기는 이것만을 잔뜩 만드는 그런 분이냐? 부차적으로 오늘 우리 신자들에게 적용을 하여 보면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실력과 능력과 권세와 이 생명들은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정도처럼 보잘것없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의 보는 눈으로 오늘 우리 기독교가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 수많은 10,000명이 넘는 대중 앞에 우리는 어떤 존재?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하기가 어려운 것이에요. 정말 저들 눈에 교회가 하나님의 권세가 권능이 진리가 엄청난 것으로 보인다면 환영하죠. 근데 저들 눈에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정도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우리를 환영한다면 그는 주께서 선택하신 자요. 이런 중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이적이 일어난 것이에요. 여러분은 그 과정을 이미 통과하신 분들이에요. 한번 따라하십시오. 주여, 내게 이적을 베풀어 주셨나이다. 오늘 우리에게 이적을 베풀어 주셔서 이 자리에 온 거예요. 주의 은혜요. 여러분은 탁월한 선택을 받고 세상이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들이 된 것이에요. 이 표적이 있는 당시에 예수님은 먹을 것이 필요한 이 많은 사람들 앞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같은 보잘것없는 존재로 계신 것이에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께서 그들의 원대로 배부르고 넘칠 만큼 주시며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보이지 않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이고 그것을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이것이 오병이어의 표적에 숨겨져 있는 엄청난 메시지이신 것이에요. 이미 우리는 우리의 원대로 배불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눈을 뜬 사람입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머지 사역에 동참하는 데 있어서 어떤 대접을 받으리라는 것이 오병이어의 메시지에 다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으로 인하여 어떤 대접을 받으시리라고 생각들을 하십니까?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천국, 영생, 진리, 믿음, 사랑, 여러분 우리가 가진 기독교의 모든 것 기타 등등, 근데 세상 사람이 전혀 알아주지 않는 거예요. 자랑거리도 되어지질 않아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증언인데 우리는 이거를 모르고 내가 어느 교회 집사가 아니야? 장로가 아니야? 권사가 아니야? 조롱거리 돼요. 세상은 우리를 뭘로 본다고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정도로밖에 안 보는데 아는 자만이, 아프리카 탐험대들이 처음 갔더니 토인아들이 공깃돌 갖고 노는 게 뭐였다고요? 다이아몬드 원석이었어요. 초콜릿 하나로 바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거 저 사람들 눈에 초콜릿 하나만도 못한 거예요. 아는 자만이, 보는 자만이, 은혜 받은 자만이. 41절로 42절 말씀 도와드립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이 말씀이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 조롱하는 말이에요. 자, 부모를 안다는 것, 그의 출신 내력은 다 알고 있어. 야, 네가 목수의 아들, 저 요셉의 아들, 보잘것없는 자인 걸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네가 뭐 하늘에서 내려와? 웃기고 있군. 주여 용서하소서. 세상의 눈은 항상 그런 겁니다. 즉 보잘것없는 집안의 출신인 것을 알고 있는데 네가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냐.
허풍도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가 갖는 비밀이에요. 기독교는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기독교의 신비는 숨겨져 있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를 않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그 밭에 감추인 보화 말씀해 주지 않았어요? 자, 평범한 그냥 밭이에요. 근데 그 밭에는 보화가 숨겨져 있어요. 내가 그 밭을 사지 않으면 그 보화는 내 것이 안 되니까 그 사람이 자기 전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산 거죠. 그 사람은 손해예요, 이익이에요? 그 발견한 자만이, 기독교는 받은 자만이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보화를 발견한 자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은 절대로 기독교에 대하여 호의를 갖지 않습니다. 세상의 임금 사탄의 조종을 받아 언제나 비난의 대상으로 공격할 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에 대하여 조금도 굴하지 마십시오. 당연한 것이에요. 우리는 큰 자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암흑천지에 유일하게 비추는 등을 가진 사람이요, 이 세상에 유일하게 생명의 떡을 나눠줄 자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들이 생명의 떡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이미 먹고 배부른 자들이요, 우리가 이제 그것을 나눠주는 자로서 복음을 맡은 자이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그 일을 자랑스러워하지 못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자랑스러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이라는 것에 죽음 후에 내세가 있다는 것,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들은 이 세상이 자신들의 몸부림칠 유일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올인하는 거죠. 세상에 올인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재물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남의 사기도 치고 할 수 있으면 빼앗기도 하고 별짓 다 하는 것이에요. 왜? 세상이 다이니까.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 영원한 나라가 있는 것을 알면서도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 방불한 그런 삶을 산다면 오늘 우리는 참으로 부끄러운 사람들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세상이 다가 아닌 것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갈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분명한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는 인생이 잠깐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야 죽음 후에 그 영원한 삶을 준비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못 살고 있느냐? 그 이유는 세상에서 보란 듯이 영광을 취하는 모습으로 살고 싶기 때문이에요. 세상적으로 할 말이 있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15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 하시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느니라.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은 영혼 구원의 문제 해결을 구하지도 않고 오직 세상적인 차원에서 임금 삼을 생각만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붙들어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 그 사람들을 피해 산으로 가셨습니다. 중요한 거죠. 터닝 포인트. 그런데 우리는 왜 세상 사람들이 왕으로 삼으려고 하지도 않는데 내가 왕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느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저들이 억지로 잡아 세상 임금 삼으려 할 때 피해 가셨는데 예수를 따른다고 하는 우리는 세상이 나를 임금 삼으려고 하지도 않는데 우리 크리스천들은 얼마나 어디 가면 반장하려고 왜 헛된 명예에 생명 거냐 이 말이에요. 생명 걸 때 걸어야지. 이게 뭐예요? 허망하여져서 그래요. 마음이 허망하여져서. 오늘 우리는 더 그러죠. 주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내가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살아있는 한은 문제는 계속 만나는 거예요. 그럼 언제 충성할 거예요? 이 문제 이 문제 하다 꼴깍? 이게 불쌍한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은 네 근심을, 네 문제를 맡겨. 할렐루야. 맡기는 거예요. 여호와를 의뢰하는 거예요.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내 앞길도 열어 주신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 배짱이요. 한번 따라해주세요. 내 인생에 문제가 없는 날은 없다. 그러니까 인생은 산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내가 이 문제 해결되면 아닙니다. 있을지라도 나는 주를 의뢰하고 오늘 충성하겠나이다. 이것이 신앙을 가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되고 우리의 결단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인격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애에 할 일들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그런 일이 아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떼어 요구하지도 않는 우리를 먹이사 그의 백성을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배부른 자들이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죽으심으로 온 인류가 배불렀고 지금도 그러한 한 사람을 통하여 멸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 곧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이웃들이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일을 보고 기뻐하신다는 그 사실들을 기억하시면서 한 알에 썩는 밀알이 되어주셔서 백배의 결실을 맺어 하나님 나라의 영광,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